네, 제가 이제 오전 새벽에 영어로 이제 그 노방 설교하는 거를 올렸거든요. 쇼트도 올렸고, 쇼트 이제 그 톡에다가 그 내용을 쭉 페이스 올린, 올렸습니다. 근데 지금은 일본어로, 일본어도 제가 연습을, 일본어 자주 가야 되니까 일본어로 제가 한번, 예, 읽어보겠습니다. 皆さんこんにちは. 여러분 안녕하세요. 私はな、私の名前は백명옥牧師です. 나는, 어, 저는, 어, 이름은 백명옥 목사입니다. 韓国から来ました. 한국에서 왔습니다. お聞きします. 예, 어, 제가 묻겠습니다. あなたはクリスチャンですか? 어, カトリックですか? 당신은 크리스찬입니까? 가톨릭입니까? 無宗教ですか? 무종교입니까? それとも他の宗教は信じていますか? 아니면 다른 종교를 믿습니까? 어, 今日は今日お伝えことはこれです. 오늘 어, 전하고 싶은 말은 이, 이 말입니다. 어, 神様は生きておられます. 하나님은 살아계십니다. 聖書には人生の答えがあります. 성경에는 인생의 정답이 있습니다. 私だ、私、私たちが 또 来られきて、私たちが来られきて, 또 우리들이, 에, 우리들이 여기 와서 어, 어떻게 살고, 어, どう来ら, 어, 私が 어, 風来ら来ら来られきて, 아, 지금 이거는 제가 잘못 적었습니다. どう生きるべきか, 어떻게, 어디서 와서 어떻게 살 것인가, そしてどこへ行くか, 그러면 어디로 가는지 聖書は教えています。人生はお金や成功、快楽だけでは、だけでは知りません. 그러니까 인생은 어, 돈이나 성공이나 쾌락으로서는 만족할 수 없다는 말이죠. 어, 本当には 어, 大切なを 제, 정말로 중요한 것은 어, 큰 중요한 것은 神様を知ることです. 즉 하나님을 아는 것입니다. 私はニスイエス・キリストの中に答えを 어, 見け見け見てけしました。見て見て見てきました。 어, 저는 이, 이 성경에서 이 답을 얻었습니다. イエス様によって 예수님으로 인해서 어, 世が伝えることのできない 세상에 줄 수 없는 平安と 어, 喜びと希望を受けました. 세상에 줄 수 없는 평안, 평강, 기쁨, 소망을 받았습니다. あなたにも 어, あなたにも 당신도 어, 祝祝 이런 어, 困難に祝福を受けていて受けて 이 받았으면 좋겠습니다. 受けて면 受けてま 당신도 이 축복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는 말입니다. 受けていででいいのです.
イエス様を信じてください. 예수를 믿으세요. イエス様はあなたの愛し、あなたのために死ぬ、死に大きい愛であなたの人生の導いてください. 그러니까 당신을, 당신이 예수를 믿어, 믿어주세요. 예수를 믿으면 어, 당신을 사랑으로 당신을 위해서 죽으신 큰 예수님의 사랑이 당신의 길, 인생을 인도할 겁니다. 어, 今日はイエス様に立ち返れば 예수様 예수님으로 돌아가면은 あなたの人生は決して同じではありません. 결국은 이전보다는 같은 길은 안 걷는다는 말이죠. 그렇게 이렇게 해서 제가 읽었습니다. 이제 이것도 연습을 해야죠. 그래서 영어, 일본어 계속 확실히 제가 한국어도 하고 영어도 일본어 계속 외워서 제가 전도 카드와 함께 이렇게 할 예정입니다. 감사합니다..